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최근 반도체 섹터 정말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리드하고 있는데 남은 삼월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제가 보고 있는 view 설명드리려고 해요. 먼저 주요 기업들의 목표 주가 상향 소식이 활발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번 미지오에서 엔비디아와 브로드컴, 에이엠디에 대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기존 팔백오십 달러에서 천 달러로 상향을 했고, 브로드컴은 기존 천사백오십 달러에서 천오백오십 달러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도 기존 이백 달러에서 이백삼십오 달러로 올렸어요. 전체적으로 목표 주가를 큰 폭으로 상향 조정시키면서 반도체 섹터에 강한 모멘텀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또 티에스엠씨의 공장 신설 소식도 있었어요. 아시다시피 티에스엠씨는 전세계 반도체 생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어요. 일전 에이에스엠엘의 실적 발표에서 씨이오는 반도체 경기는 바닥을 찍고 반등한다고 발언을 했었고, 그것을 증명하듯 티에스엠씨가 이번에 대만 내에 열 개의 공장을 신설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더욱이 고성능 에이아이 칩은 대부분 티에스엠씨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정말 엄청난 수준이라는 심리가 시장에 전해질 수 있다고 봐요. 이렇게 각종 소식들이 모여서 에스오엑스엑스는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제 장 마감 후에 브로드컴과 마벨의 실적 발표가 있었죠. 먼저 마벨부터 보면 이피에스는 시장 예측치에 부합하는 수준이었고 매출은 소폭 비트했습니다. 다만 다음 분기 guidance를 미스했어요. 이 부분이 크리티컬하다고 보입니다. 저번 주 델의 어닝 서프라이즈로 인해 굉장한 기대감을 모았었지만 막상 실적을 보면 그저 그런 수준입니다. 부진한 실적을 의식하듯 자사주 매입 삼십억 달러를 발표했지만 선반영된 주가 흐름에 비하면 한참 못 미치는 실적을 발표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브로드컴 실적이에요. 브로드컴은 마벨보다 시총이 약 아홉 배 정도 더 크고 반도체 섹터에 미치는 영향력도 압도적으로 더 커요. 최근 테슬라 시총도 앞지르면서 전체 시가총액 순위에서 약 십 위 정도 됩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이피에스와 매출 모두 시장의 예측치를 비트했어요. 다만 매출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반도체 매출은 시장의 예측치를 하회했고 소프트웨어 매출은 상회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분기 guidance 역시 시장의 예측치는 약 오백이억 달러를 예상했지만 오백억 달러를 제시했어요. 현재 시장에 강력한 기대감을 불러오는 것은 역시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인데 냉정하게 기대감만큼의 실적은 발표하지 못했다고 봅니다. 종합적으로 어제 두 반도체 기업의 실적을 살펴보면 너무 과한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를 부양시킨 게 아닌가 생각해요. 하지만 현재 시장의 모멘텀이 매우 강력한 것도 사실이죠. 지금은 철저하게 기술적인 부분에 집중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SOXL 일봉입니다. 이제 삼월 한 삼 주 정도 남았는데 당장 오늘 고용보고서도 있고 다음 주 화요일 씨피아이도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 삼월 십팔일 엔비디아 지티씨, 삼월 이십일 에프오엠씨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벤트들은 차치하고 대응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제 반도체가 작년 시월 말부터 이어지고 있는 채널 상단을 돌파했습니다. 사실 기존 채널도 각도가 가파랐는데 이러한 엄청난 상승 각도에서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상황은 정말 유니크한 일입니다.
거의 광기의 영역에 가깝다고 봐요. 하지만 주식은 원래 심리게임에 가깝고 인간의 광기를 함부로 예단할 수는 없어요. 이 광기가 언제 끝날지는 알 수 없지만 기술적으로 강세 신호가 이어진다면 그냥 거기에 맞게 수익을 누리면 될 뿐입니다. 그래서 저도 SOXL과 엔비디엘은 계속 홀딩하고 있고요. 지금 반도체는 대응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 채널 상단 지지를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유효하다고 봅니다. 크게 지지를 하는지 못하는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지가 나온다면 돌파 매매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겠죠. 손절 라인은 채널 상단으로 잡고요. 반대로 지지에 실패한다면 다시 채널 내로 진입을 할 텐데 그러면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기존 채널 하단까지 눌릴 거라 보지는 않습니다. 이십일선 부근까지 눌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작년부터 이십일선 부근에서 반등이 계속 나왔고 최근 상승이 가속화된 만큼 이십일선 각도도 올라갔어요. 즉 이런 식으로 채널 하단까지 가지 않고 새로운 채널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반도체 대기 자금이 많은 것도 이유가 되고요. 지지받는 경우와 받지 못하는 두 가지 시나리오 모두 채널 각도가 기존에 비해 올라가는 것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구조적으로 각도가 매우 가파르기 때문에 계속 이어질 수는 없다고 보지만 단기적으로 이런 강세 흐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일단은 채널 상단 지지 여부 체크하시면서 전략 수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